안녕하세요. 아이비스포츠 최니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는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겨울 스포츠로 자리 잡은 컬링에 대한 수업입니다. 컬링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얼음판 위에서 상대방과 대결도 하고 친구랑 또 같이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. 그리고 겨울 스포츠라고 해서 스키나 이런 종목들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저희 아이비스포츠에서 친구들과 같이 수업할 수 있는 우리 유아용 컬링을 준비해왔습니다. 교구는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15개씩 구성되어 있고 여기 밑에는 잘 굴러갈 수 있도록 롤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컬링판, 우리 친구들 점수를 낼 수 있는 컬링판으로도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컬링 수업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이들에게 1인 1개씩 나눠주고 빙글빙글 돌려보고 손잡이를 잡고 자동차 놀이 등의 탐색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누가 누가 멀리 보내는지 대결할 수 있는데요. 대결의 목적은 컬링이 굴러갈 수 있다는 점과 감각적인 부분들을 익혀가는 단계입니다. 이 점은 아이들이 흥미 유발을 아주 좋기 때문에 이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가는 것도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컬링판을 활용하여 누가 누가 더 정확하게 돌릴 수 있는지 대결 형식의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
와우, 하빈이도, 하빈이 세게 밀어봐. 그렇지. 계속해.
이 외에도 친구랑 서로 마주보고 서로 컬링을 주고받기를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친구끼리 컬링을 서로서로 부딪혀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도 더 알찬 교구를 준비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밑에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